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터치큐의 박지영입니다. 오늘 북서풍의 바람을 타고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황사가 옅게 나타난 곳이 있었는데요. 내일은 맑은 날씨, 그리고 모레는 전국 대부분 비가 오는 지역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국 북부 지방에 위치하던 고기압이 점차 남동진하게 되면서 내일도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맑은 날씨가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그리고 밤사이 맑은 날씨 속에서 복사냉각 효과가 더해지면서 오늘과 비교해서 내일 아침 기온이 십 도 이상 큰 폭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따라서 일부 중부지방과 전북 북동 내륙 그리고 경북 북부 내륙에는 한파특보가 발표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추위는 길게 이어지지 않고 내일 오후가 되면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목요일이 되면 중국 북부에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게 되겠는데요. 북서쪽에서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따뜻한 공기를 들어올려 구름이 형성되어 전국에 비가 예상이 되는데요. 한랭전선 형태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아 비가 내리는 시간은 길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온도차가 커지면서 불안정도 강해져 비, 내리는 비의 양은 많지 않겠지만 요란한 비가 예상이 됩니다. 한편 내일 중국 북부 지방에서 황사가 발원할 것으로 예상을, 예상이 되는데요. 황사가 발원을 한다면 모레 비가 그치고 나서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확장하면서 북서풍의 바람을 따라서 우리나라로 황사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황사가 발원하거나 아니면 그 발원 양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황사 유입 가능성도 변동성이 있으니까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과 비교해서 십 도 이상 기온이 떨어지는 곳이 많겠으니 출근길 복장을 따뜻하게 준비하셔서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 큐였습니다.